여러 수. 와, 이거 인데 내 이거. 하하.
이럴 동네 수락하면 더 찍어야 되는데 이런 거.
어?
<laughs> 이런
그래, 이런 걸 니 참 찍어야 되는데. 와, 이거 어디?
자동차보다 전기 자전거가 더 많은 도시 가지고.
그러니까. 야.
200米处有违法。
근데
귀주성 친구와 신장여행을 40일 정도 하고 10월 말에 귀주성에 데려다 줬습니다. 헤이뉴는 오랜만에 집에 돌아왔는데도 발을 닦아야만 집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잊지 않고 닦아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.
那你拿这个呢？
친구 집에서 맛있는 밥을 먹고 카라반에서 이틀 쉬고 부산에서 오시는 교장님을
这么丰 盛，我的天！
其 实这个还没有一个活过去，
픽업하기 위해 귀양으로 갔습니다.
比我们家过生日还过节还丰盛。
就是。
교장님은 5년 만에 중국에 오신 겁니다. 11월 3일은 드론을 수리하기 위해 지난해에 드론 수리했던 집에 또 찾아갔습니다. 드론에 카메라가 실종돼서 수리할 가치가 없다 하여 500위안 받고 남은 부품을 팔아 넘겼습니다.
예.
드론 수리해주는 사무실은 중국에서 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화고원이라는 단지에 있었습니다. 인구가 46만 명이긴 하지만 한 단지는 아니고 여러 단지를 합친 곳을 중국어로 서치라고 합니다. 독음으로는 사구라고 하는 것인데 한국에 치면 동과 비슷한 범위입니다. 일감을 기다리는 창문 설치하는 사람들입니다.
柚子라는 건데 하나에 한 1,300원 합니다.
배고플 때 하나씩 먹으면 좋다. 이거 한 송이를 다 사야 돼.
요만한 거 사죠 뭐.
아, 얼마 안 되는 거.
뭐 큰 거는 제때 못 드시면 또, 예.
아, 무게 따라가 사는 게죠.
이게 제때 못 드시면 또 새까매지니까 드시고 다른 도시에서 또 보면 또 사죠.
두 분의 대화는 귀주성 사투리로 한 거라 잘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내용은 1위안짜리 가짜 동전을 받은 것입니다. 오른쪽에 여자분이 다른 데서 본인도 모르게 받은 건데 과일 사면서 지불하다 가짜 돈인 걸 발견한 것입니다. 과일 구매 후 모태주가 나오는 마오타이전으로 향했습니다. 이 강은 중국말로 우장이라는 강인데 귀주성에서는 제일 긴 강입니다. 전체 길이는 1037km인데 귀주성 구간은 874km입니다. 9월에 갔던 백리화랑에서 시작해서 충칭을 거쳐 장강으로 흘러 들어갑니다. 모타이전에 들어서서부터 술 냄새와 술누룩 냄새가 곳곳에서 났습니다. 온 동네가 술공장이나 술 파는 상점들로 채워졌습니다. 여기는 마오타이전에 있는 중국 술문화성이라는 술박물관입니다. 술주자 들어가는 한문들입니다.
전부 다 술주자가 붙은 한문입니다. 이 장자를 많이 쓰죠.
비가 와서 추워서 그런지 고양이는 모니터 위에 누워서 떠날 생각을 안 합니다. 여기 전시된 술병들은 과거에 해외의 박람회에 참가할 때 내놨던 술병의 디자인입니다. 모타이전을 떠나 들린 곳은 판징산 북쪽에 있는 더장현입니다. 이 아파트는 집집마다 방범창을 달았는데 집에 귀중품이 많은가 봅니다. 아래층에 방범창을 달면 도둑이 그걸 잡고 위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위층에서도 달 수밖에 없습니다.
시장에 장보러 들렸습니다.
와, 와, 과일 천지.
이거 소고기네.
예. 아,
와, 이거 장이야. 시장이 저까지 있다.
끝이 없네.
이거 씨앗.
예. 해바라기 씨입니다.
해바라기 씨를 샀는데 맛도 안 보고 샀더니 볶지 않은 생거라서 볶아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
고기만 드시면 느끼할 수 있으니까 상추도 좀 사야지. 상추.
최고의 라면이다. 내 배 나온 거 이거는 내가 아까 보면 배 너무 <laughs> 나왔더라. <laughs> 내가 그걸 몰랐어. 근데 나온 걸 어쩌겠노. <laughs>
힘으로 그냥 힘 줘가지고 들어가게 해야지.
야, 이 굉장하다. 안 그래, 이 싱거울 기란 말이야. 불을 좀 안 낮춰도 돼. 와, 봉지가 쭉 늘어난다. <laughs> 아이고, 터져붙다.
뚫렸어.
에이, 일 뜨겁나. 아이고야, 이. 아, 이런 실수를 한다.
호북성 이창을 지나갈 때 오렌지 과수원이 눈길을 끌어서 멈췄습니다.
那个我看那边有切的，能长一点看看吗？
你可以啊，你就在我这个城关，这切的不好吃，我就给你剪一个小的，尝一尝。
啊，嗯，한번 아, 한번 맛보고
来，对，
이거 하나를 가.
来，
맛보시라고요 일단. 아니, 아니,
아, 아니,
맛보시라고.
그냥 한 여러 개 사가지.
아, 맛보고 이제
참,
你掰吧，你掰吧，你尝一尝吧的，这可好吃了。
양을 결정하려고요.
啊，老，
아, 맛있다.
맛있어요.
물도 많고.
아.
내 니 찍어줄까? 니가 한번 해볼래?
아니, 칼로 잘라야 되나 봐.
你这可以吧？
다,
야, 이야. 정말로 과즙이 많다. 내 놀래붙어. <laughs>
你们是哪地的？
他是韩国人。
韩国的。
啊，
啊，你是韩国人呐？
嗯，
韩国人跑我们中国来了。
嗯，
아, 이 몇 개월.
아니, 10근 하기로 했어요.
어?
10근, 한 20 몇 개 정도.
他会说中国话？
他不会，我得给他翻译。
他不会啊。嗯，这可以吧？
嗯，对，啊，可以可以。
这个可以吧？这要10斤吗？
啊，是我们，啊，够了够了，太多了。
啊，10斤就够了啊。嗯，10斤没有多少。
嗯，没事没事。
이 껍질이 이렇게 말라 있으면은 안에 저 뭐야 이 과즙이 얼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, 이 진짜 풍부하네.
음,
소문만 듣던 호북성 오렌지를 직접 먹어보니 맛있다.
这个是这个翻译。他像现在啊，现在一般的有点机子啊，别个说话就可以。
음,
잘했네. 나 이거 아까
他的是一个外国人。
어디 가게에서 사 먹어야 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
좋은 경험을 하셨네요.
그런. 아,
对，好吃。
전자상거래하는 분들이 홍보 영상 촬영 중이었는데 교장님이 맛있게 드시는 걸 보고 재연해 달라고 합니다.
예? 他说比美国的橙子好吃。
找一个有。好吃吗？
맛있어요?
어?
好吃吗？
好吃최고.
好吃。哎，您能再比一下？
어? <laughs> 최고 최고.
응. 그래, 그렇지.
哦，行了行了行了，别在这高钱滚到的。
我们希望，哇，你们外国友人到我们的那个地方来看，旅游啊。
走，
走，走，好。
他来搞，他来搞。你抬不起。
哎呀，18斤，可不可以啊？
不用加了。
好了，就18斤。
嗯。
我都不要的。
我就不要打的。
你这个看你不标准的，这么
哎，再把拿出来，也可以，也可以去上
这个不好，
不行，这个不要紧。
哎是。
好好好，
再见。
看这个鸡子。
这
18斤。
11월 8일 하남성 남양 근처로 지나가다 어느 중학교 앞에서 인파와 차량을 보고 놀랐습니다. 수업하는 날은 학교에서 자고 주말에는 집에 가는 기숙학교인 것 같습니다. 이날이 때마침 금요일 오후라 마중 나온 부모와 전기자전거 그리고 학생과 대형 트럭이 좁은 도로에 엉켜서 난장판이었습니다. 하남성 인구가 1억 명 정도 된다는 게 여기서 실감납니다. 외국 마트는 망해서 철수하고 현지인이 해서 장사가 너무 잘 되는 팡둥라이라는 마트를 보기 위해 허창이라는 도시에 들렸습니다.
선 긋는 작업을 하고 있는. 아, 이게 마트 들어가는 줄 같은데 이게?
야, 와, 저거야. 야, 금방 그 또 나는 그게 무슨 기계고 있더만. 저리 하면 쫘라락 가면 이게 떨어진다, 그죠? 와, 진짜 참 멋지게 만들어. 이 마트 가는 게, 와.
아, 얼마나 인기 많으면 차라리 저기서부터 이렇게. 예, 예, 여기.
이 민폐라, 민폐. 한국 같으면 이래가 도로 막아가지고 이따위 짓을 하면. 내가 아까 거기다, 그자?
예, 예,
BL인가? 엄청 실크네, 이거는.
예. 자, 여기는 좀 저기보다 좀 세련돼 보이네.
그렇네. 새로 건물로 지었네. 와. 택시 봐라. 와, 이거
저쪽으로 한번 골목으로 들어가서, 아니, 골목으로 한번 가서 주차 자리 있나 보고, 없으면 그냥 가야지.
한번 들어가 볼기가.
도로변에 차 댈 데 있는지 한번 보고.
아,
어,
아이고, 이 뭐. 이야, 헤헤이. 이 차 빠져나가겠나? 아,
잠깐만요.
前方有学校。
저쪽에 한번 봐주실래요?
참, 들어오는 게 아니다. <laughs> 굉장하네, 굉장해. 이 뭐, 온, 여러 수, 와, 이거, 근데 내 이거, 하하.
이럴 동네일수록 한번 더 찍어야 되는데, 이런 거.
어?
<laughs> 이런
그래, 이런 걸 참 찍어야 되는데. 와, 이거 어디,
자동차보다 전기 자전거가 더 많은 도시, 그죠?
그러니까.
어,
야.
200米处有 违法和 视频监控。
근데, 니 지금 이거 붙이는 거 그거 했으면 이거 촬영을 얼마든지 했을 낀데, 그렇네. 저자 붙이가 한 번 더 돌래.
예, 뭐, 그래 되지. 이제 저기,
와, 이고, 이 참. 그래, 뭐, 붙이, 이거 한 번 더 우지 들어오겠네, 쟤. 우리 차도 민폐다, 이. 아이고.
아, 이게 원래 차도인데, 무슨, 저기 불법 주차들이 문제지, 무슨.
이 뭐여, 이게. 아이고, 이 무시.
이거 뭐 단속도 안 하고.
참. 지금 전화기 들고 막 이 복잡한데. 아이고. 와, 매 진짜 이거.
150米处有违法拍照。
어디다.